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세요.
안녕하세요. 모래요정입니다. 다들 즐거운 추석 보내셨나요? 제가 이렇게 예쁜 아이들을 소개시켜 드리려고 이렇게 한상 차림을 해놓고 어제 촬영을 하다가 해가 떨어져 버린 거예요. 사실 제가 유튜브를 하면 이거 한번 찍을 때마다 1시간을 넘게 핸드폰을 이걸 제가 잡고 있어요. 저는 이게 한 번에 딱 끝내지를 못하고 계속 NG, NG, NG. 아마 방송국에서 일했으면은 아마 잘렸을 것 같아요. 이게 제가 너무 어렵더라고요. 유튜브에서 혼자 이게 다육이를 소개하면서 이렇게 말을 하는 게 아직도 너무 부자연스럽고 어색하고 또 무슨 말을 해야 될지 잘 모르겠고 좀 이러다가 보니까 NG가 많이 나요. 그래서 핸드폰을 1시간 넘게 붙잡고 있다가 어제도 해가 넘어가 버려서 오늘 이렇게 아침에 일찍 와서 해가 이렇게 쨍 하고 났을 때 조금 더 이쁘게 찍어서 보여드리려고 제가 이렇게 준비를 했는데 지금도 이게 제가 <laughs> 몇 번째 촬영인지 모르겠어요. 요즘 유튜브를 하다 보니까 다시 새롭게 다육이를 시작하시는 초보분들이 굉장히 많더라고요. 유튜브에서 아무래도 다육이들이 많이 소개되다 보니까 다육이의 매력에 빠지시는 분들이 점점 많아지는 것 같아요. 그래서 제가 오늘은 초보분들이 키우면 또 괜찮을 아이들하고 또 초보분들이 아니어도 좀 다육이들 예쁘게 키우고 싶은 분들을 위해서 조금 착하면서도 키우면 좋을 아이들을 좀 골라봤거든요. 그러면 제가 지금 보여지는 아이들부터 하나씩 소개시켜 드려 볼게요. 일단 저희가 실험을 한 게 있어요. 이렇게. 이게 바로 러블리 로즈예요. 사람들이 대형 러블리 로즈라고 생각하는데 사실 그런 품종은 없어요. 따로 없고 어떤 환경에 어떤 흙에서 어떻게 키웠냐에 따라서 이게 얼굴들이 굉장히 커지고 또 작아지고 그 연생이라고 보시면 되죠. 저희가 한 살 아이보다 3살, 4살 아이가 더 크듯이 그렇게 또 다육이 얼굴도 차이가 난다고 보시면 돼요. 지금 제가 보여지는 이 아이는 저희가 사실 실험 삼아서 이게 땅에다 심어봤던 거예요. 근데 이렇게 러블리 로즈도 굉장히 얼굴이 큰 로젯으로 땅의 힘을 받으니까 이렇게 커주더라고요. 이렇게 보이시죠? 이게 지금 실물로 보면은 굉장히 더 크거든요. 제 손을 올려놔도 얼마나 큰지 아실 거예요. 다들 손님분들이 다 러블리 로즈를 구매하실 때 굉장히 엄지손톱만한 그런 아이들을 많이 받아서 키워보셨을 거예요. 뿌리 없거나 아니면 뿌리가 있어도 이렇게 얼굴이 작은, 이렇게 로제트가 굉장히 작은 아이들을 많이 30개면 30개, 50개면 50개 이렇게 한가득 이렇게 심어가지고 많이들 키워보셨을 텐데 러블리 로즈가 사실 키워도 키워도 실패하시는 분들이 많아요. 웃자람이 워낙에 강한 성질을 갖고 있는 그런 게 러블리 로즈거든요. 웃자람이 강하다는 거는 그만큼 해를 굉장히 좋아한다고 보시면 돼요. 다육이들이 웃자란다는 뜻은 더 해와 가깝게 가려고 자기 몸을 쭉 늘리는 현상이거든요. 그래서 우리 집에서 키웠는데 유독 웃자람이 강하다, 그런 아이들은 아, 얘가 유독 해를 더 좋아하는 아이구나, 그렇게 생각하시면 되거든요. 그래서 그런 거를 심을 때는 좀 마사 비율을 높여주시고 양분을 줄여주시면 이제 크는 건 좀 어렵죠. 대신 웃자람은 없고 좀 땅땅하게, 계속 고만하지만 땅땅하게 있을 수는 있어요. 근데 웃자라는 것보다는 그래도 땅땅하게 고만하게 있는 게 더 예쁘니까 좀 이렇게 내가 키워봤을 때 웃자람이 있는 아이들이다 그러면 한 번 더 도전해 보고 싶으시면 양분 거름 비율을 줄이고 마사 비율을 많이 높여주세요. 그러면 확실히 웃자람이 방지되는 거를 보실 수 있을 거예요. 러블리 로즈도 마찬가지로 해를 굉장히 좋아해서 키를 쑥 쑥 크는데 이렇게 농장처럼 예쁘게 키가 쑥 크는 것이 아니고 잎장이 하나가 여기 있으면 하나가 여기 있고 하나가 여기 있고 이렇게 못생기게 쭉 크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러블리 로즈를 많이 유튜브를 통해서 설명들을 해주실 때 마사 비율을 높이라는 이유는 그거니까 이렇게 합식을 하실 경우에 가정집이거나 조금 우리 집은 좀 해가 부족하다고 느끼시면 조금 마사 비율을 많이 높여서 심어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지금 시중에서 많이 판매되고 있는 작은 사이즈의 러블리 로즈예요. 근데 지금 제가 소개시켜 드리는 거는 굉장히 잎장이 많아요. 이거 보시면은 다른 게 느껴지시죠? 사이즈가 크다고 좋은 게 아니고 이렇게 잎장수가 많아야 이뻐요. 장미꽃도 이렇게 잎장이 많잖아요. 지금 러블리 로즈 제가 소개시켜 드리는 거는 약간 색감도 조금씩 물들어가고 있는 게 보이실 거예요. 지금 이렇게 푸릇푸릇한 게 아니라 이렇게 약간 분홍빛이 살짝 돌죠. 러블리 로즈가 지금 제가 심어놓은 화분에서 요 색깔, 좀 요 정도 톤으로 물이 들어요. 아마 그 정도를 하려면 한 화분에서 못해도 2, 3년은 굳혀야 그 정도 색감을 보실 수 있을 거예요. 로제트도 좋고, 또 내가 집에서 있는 러블리 로즈는 너무 작다, 진짜 조그맣다, 나도 좀 크게 키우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여기 이 러블리 로즈 좀 구매해서 합식해 보시면 괜찮을 것 같아요. 지금 이게 원래는 6,000원짜리거든요. 근데 제가 이렇게 특가로 4,000원에 소개시켜 드려 보려고 하는데 굉장히 로제트가 똥실똥실 예쁜 걸 보실 거예요. 이거 예쁘죠? 이렇게 해서 합식을 한번 해보시면, 제가 이런 애들은 더 튼튼하게 잘 커주니까 마사를 많이 넣고 한번 이렇게 단단하게 키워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리고 물을 자주 주지 마시고 확 말렸다가 한번 푹 주고 확 말렸다 한번 푹 주고 그러면 오히려 로제트가 땅땅하게 잘 크거든요. 근데 물을 수시로 많이 주면 웃자람이 더 생길 수 있어요. 그렇게 해서 러블리로즈는 그런 팁으로 이렇게 해서 키우시면 좋을 것 같아요. 난 너무 작은 것만 있다, 아니면 난 러블리로즈를 해본 적이 없다 하시는 분들은 이렇게 크고 똥실똥실 큰 이런 러블리로즈를 심어보시면 더 좋을 것 같아요. 이렇게 그러면 러블리 로즈는 제가 여기까지 설명드리고 그 다음은 이렇게 이게 실제로 보는 것보다 보여지는 색감이 조금 화면에 덜한 게 좀 아쉬운데 이게 약간 정야금이라는 품종을 아시는지 모르겠네. 이게 약간 그런 금빨이 있어요. 잎장 전체가. 그래서 이렇게 물이 들었을 때 되게 빨간데 줄이 간 것처럼 이렇게 물이 들거든요. 이렇게 로제트 굉장히 예쁘죠. 이름이 아이스러브라는 품종인데 물들었을 때 색감이 이렇게 뒷장까지 이렇게 보이세요? 이렇게 물이 들거든요. 이렇게 로제트 한 송이만 봐도 되게 예쁘고 또 군생도 잘 달아서 키우시면은 또 예쁠 거예요. 이게 사이즈도 좋고 짱짱하게 여기에서 제가 키운 거라 아마 받아보시면은 집에서 색깔도 잘 내고 예쁠 거니까 이게 아이스러브예요. 아이스러브. 이름도 예쁘죠? 아이스러브라는 품종이고 이렇게 요런 로제트를 가지고 있어요. 아이스러브. 그리고 그 옆에 제가 영상에서 자주 소개시켜 드렸던 것 같아요. 초반에 제가 좋아하는 품종이라서 조금 제가 이걸 계속 많이 갖고 있거든요. 근데 이제는 얼마 안 남은 것 같아요. 이게 얼굴이 제가 막 2두, 3두일 때 가져와서 계속 지금 놔두니까 이렇게 새끼가 많이, 자구를 많이 달았어요. 모닝듀는 이렇게 얼굴 로제트 하나가 많이 판매가 돼요. 이렇게 군생은 거의 없거든요. 이렇게 제가 오래 갖고 있다 보니까 이렇게 새끼들을 더 많이 달아주고 또 새끼가 올라와서 많이 커주고 해서 더 큰 수형이 됐어요. 이렇게 모닝듀는 지금 색깔이 아직 덜 나서 소개시켜드리는 게 좀 아쉽지만 이렇게 지금 이 테두리처럼 맑은 맑은 노란색이 돼요. 전체 잎장이. 그러다가 이렇게 테두리가 또 테두리 주황색으로 또 물이 들어서 굉장히 맑고 예쁘거든요. 그러니까 더 키운다는 생각보다는 지금 이 상태에서 나는 굳히겠다 해서 조금 양분이 없이 좀 심어가지고 색깔을 내주시면은 아마 물이 잘 들 거예요. 이렇게 모닝듀. 모닝듀도 10,000원이고 모닝듀 외두만 있거나 군생이 구매 있으시고 싶으셨던 분들은 좀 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모닝듀. 그리고 이거 뭔지 아실까요? 이게 베리 종류들 많이들 하시잖아요. 트윈베리, 레몬베리, 라즈베리 아이스 이런 종류들 많이들 좋아하시고 또 잘 키우시고 그 중에 하나로 포토시나예요. 포토시나가 요즘에 제가 작년에 포토시나를 좀 많이 판매했던 것 같아요. 이렇게 포토시나가 근데 요즘에 좀 가격이 올랐는지 이렇게 얼굴 두 개만 가지고 있어도 6,000원, 8,000원 요 정도 가격을 하고 있더라고요. 이것도 저희가 가져와서 작으로 굉장히 많이 치웠어요. 사실 저는 좀 예쁘면은 좀 수량을 많이 갖고 와서 이렇게 조금 키워갖고 좀 판매를 하는 편인데, 이렇게 자, 이렇게 새끼를 많이 장미꽃 수형처럼 이렇게 많이 달아줬어요. 포토시나. 포토시나는 약간 특징이 레몬베리랑 그런 것보다는 이게 더 두꺼워요. 그리고 약간 송편처럼 묵으면 이 편으로 탁 이렇게 입을 다물면서 연한 은은한 분홍색이랑 전체적으로는 약간 아이보리 톤으로 물이 들어요. 익었을 때 물이 들고 이렇게 은은한 핑크빛이 도는데, 그렇게 굳혔을 때 굉장히 예쁜 품종이어서 많이들 모르시는 분들도 많을 텐데 베리 종류 중에 포토시나도 인기가 굉장히 많은 품종이거든요. 근데 또 제가 가져와서 이렇게 또 애기를 많이 달아주었으니까 그래도 가격은 똑같이 제가 6,000원에 판매해요. 이렇게 저희 매장에 오시는 분들은 또 포토시나도 많이들 구매해 가시거든요. 이렇게 포토시나 제가 좀 색깔을 내서 소개시켜 드리려고 밖에다 두었는데 색깔이 잘 안 나서 그래도 포토시나라는 품종은 좀 한 번쯤 소개시켜 드려보고 싶었거든요. 이렇게 예쁜 포토시나 보이시죠? 레몬베리 그런 트윈베리나 베리 종류를 좋아하시는 분들, 그런 분들이면 좋을 것 같아요. 그리고 지금 이 헤라가 제가 지금 밖에다가 한 달을 넘게 뒀던 것 같아요. 지금 안에 있는 거랑 여기가 지금 돌덩이처럼 땅땅한데 밖에서 이렇게 색깔이 지금 안에 색깔처럼 이랬었는데 밖에다 한 달 정도 두니까 이렇게 예쁜 환상적인 보라로 지금 물이 들어가고 있거든요. 헤라도 작년에는 군생이 굉장히 많았어요. 근데 아무래도 창 종류를 많이 찾으시다 보니까 이 헤라가 많이 사라져서 그런지 시세가 많이 올랐더라고요. 얼굴이 조그말 때 갖고 와서 제가 물 주고 밖에다 놓고 굳혀서 지금 이렇게까지 키워놨거든요. 이렇게 헤라 군생 8,000원이고요. 이렇게 헤라도 물들었을 때 색감이 워낙 예뻐서 인기가 많은 품종이에요. 이렇게 헤라 보시면 될 것 같고, 요것도 베리 종류죠. 스트로베리 아이스라고 이렇게 이게 빛을 받으면 요 라인이 되게 환상적으로 예쁘게 보이거든요. 이렇게 베리 종류들은 워낙에 웃자람도 심하지 않은 데다가 또 이렇게 묵혔을 때 이 잎장들이 맑고 또 핑크핑크해서 인기가 많아요. 이렇게 보이시죠? 3,000원이에요. 스트로베리 아이스 3,000원이고 여기 지금 보여지는 요거는 라밀라떼. 라밀라떼는 철화도 많이 보이고 또 외두도 많이 나오는데 요즘 라밀라떼도 워낙 구종, 옛날 품종이기 때문에 조금 많이 사라지고 있는 것 같아요. 예뻤던 품종들이 조금 농장에서 많이 사라지는 게 좀 아쉬운데 라밀라떼도 물들었을 때 아마 인터넷에서 라밀라떼 묵은둥이 이렇게 검색하실 수 있는 분들은 아마 검색해 보시면 얘가 분홍색, 아주 짙은 분홍빛으로 물이 들어서 굉장히 예쁘거든요. 지금은 푸르푸르 싱싱해 보이지만 물들었을 때 굉장히 예쁜 라밀라떼. 라밀라떼도 3,000원. 그리고 요건 다들 아시죠? 또 이렇게 말하면 모르시는 분들도 계시는데 핑크루비. 핑크루비도 지금 여기 보이는 최고 빨간색, 이 빨간색으로 전체가 물이 드는 그런 품종이죠. 핑크루비도 자구도 잘 달고 또 로제트도 워낙 예뻐서 꾸준히 사랑받고 또 초보분들이 꾸준히 이렇게 구매하는 품종 중에 하나예요. 핑크루비. 핑크루비도 3,000원이고요. 그리고 요거는 제가 굉장히 좋아하는 품종이에요. 이것도 농가에서 농사로 많이 짓질 않아서 제가 되게 아쉬워하는 품종 중에 하나거든요. 수련. 수련도 구종이라서 많이들 찾아볼 수가 없어요. 수련이 굳혔을 때 진짜 예쁜데 굳힌 게 없어서 좀 아쉽지만 수련. 수련은 4,000원이에요. 제가 군색만 모아봤거든요. 수련이 4,000원이면은 굉장히 착한 가격이에요. 또 제가 좋아하는 사장님이 이게 개발한 품종이거든요. 수련도 너무 굳혔을 때 예쁘지만 좀 키우기가 좀 까다로운 편인 것 같아요. 그래서 늘 농가에서 많이 좀 안 다루는 것 같은데 수련은 꼭 강추. 수련 없으신 분들은 한번 좋은 환경에서 키워보세요. 묵혔을 때 색감이 정말 끝내줍니다. 그리고 덴트라잼. 덴트라잼은 주황색으로 물이 들어요. 이렇게. 근데 덴트라잼도 약간 로제트가 큰 편인데 저는 약간 잔잔한 로제트를 좋아해요. 그래가지고 이렇게 잔잔한 로제트만 제가 골라왔거든요. 그래서 주황색으로 물들여서 소개시켜 드리려고 했는데 물이 안 들고 계속 여기서 매장에서 판매가 돼서 이렇게 소개를 못 시켜드릴 것 같아서 한번 제가 이렇게 가지고 나왔어요. 덴트라잼. 덴트라잼은 3,000원. 그리고 이렇게 예쁜 라인을 타는 여기 뭘까요?
실루엣이에요. 실루엣이 물들었을 때 수련이랑 비슷하다고 해야 될까? 실루엣 물들으면 굉장히 예쁜데 이게 제가 굳힌 아이들이 지금 없어서 이렇게 비교를 못 해드리는 게 좀 아쉬워요. 실루엣도 인기가 굉장히 많거든요. 이게 보면은 손톱이라고 하죠. 손톱이 이렇게 그래서 실루엣은 4,000원이에요. 군생이고 이렇게 제가 군생만 추려봤어요. 실루엣 이렇게 실루엣 4,000원. 그리고 집시도 물 열심히 주고 좀 색깔을 내려고 했는데 아직 좀 색깔이 미미하게 좀 들었죠. 집시가 묵었을 때 엄청 짙은 자주빛처럼 이렇게 물이 드는데 이건 조금 아직은 애기라서 그래도 이렇게 목대도 있고 집시 그래도 다른 데에 비하면 굉장히 저렴한 가격이에요. 집시 3,000원. 집시 이렇게. 요즘 많이 보이더라고요. 알바뷰티라는 품종이, 이 알바뷰티는 3,000원이고요. 알바뷰티가 물들었을 때 특징이 뭐냐? 각이 굉장히 많아요. 이렇게 생긴 게 이렇게 각이 많아서 이게 묵을수록 그 각이 선명해지면서 핑크빛으로 굉장히 예쁘게 물이 들고 잎장이 짧아져요. 그러면서 각이 많은 품종인데 알바뷰티가 요즘에 많이들 나오고 있더라고요. 알바뷰티도 좀 옛날 구종이어서 이렇게 아니 좀 잘 안 보였었는데 요즘에 많이 보여서 좀 한편으로는 마음이 기쁘더라고요. 예쁜 품종들이 좀 없어지는 게 저는 좀 아쉽더라고요. 요렇게 알바뷰티 3,000원이고 요렇게 잎장 많고 짱짱한 요 아이는 뭘까요? 핑크팁스. 핑크팁스도 가격이 착하면서 꾸준히 사랑받는 그런 품종이에요. 핑크팁스. 이 물들었을 때 이름처럼 되게 핑크핑크하게 물들고 또 이렇게 손톱도 굉장히 매력적이고 옷자람도 많지 않아서 많이들 구매하시는 그런 품종이거든요. 핑크팁스. 핑크팁스도 4,000원. 아주 사이즈 층 대비 아주 가격이 굉장히 좋아요. 핑크팁스 4,000원. 그리고 요 오묘한 분이 앉은 이 분홍빛, 보랏빛이 도는 요 품종은 많이들 많이 보지 못하셨을 거예요. 어큐핑크라는 품종이에요. 어큐핑크. 이렇게 제가 약간 꽃다발처럼 예쁜 수형만 골라온다고 골라왔는데 이렇게 소복하게 분에다가 앉혀놓으면 되게 예쁠 것 같아요. 어큐핑크.
물들었을 때 색감도 예쁘고 요즘 한참 이렇게 짱짱해지면서 잘 굳혀지고 있어서 집에 가서 또 이렇게 분갈이 안 하시고 또 봄까지 굳혀보주는 것도 괜찮을 것 같아요. 여기에서 지금 열심히 굳혀지고 있는 상태라 이게 오래 묵은 게 아니어서 여기서 있어도 괜찮을 것 같거든요. 어큐핑크는 10,000원이고 또 마지막으로 블루엘프. 블루엘프는 자연군생으로 이렇게 자구를 삥 둘러진 이렇게 예쁘게, 블루엘프는 이렇게 물들었을 때 이게 한 송이 한 송이 불꽃 같아요. 그래서 물듦을 아시는 분들은 블루엘프도 여러 개 키우시죠. 블루엘프가 워낙에 물들었을 때 예쁘니까. 블루엘프도 해를 굉장히 좋아해서 너무 거름을 많이 넣어서 키우시면 안 돼요. 안 그러면은 웃자랄 수 있으니까 거름을 좀 빼시고 키우시면은 예쁘게 물이 들어줄 거예요. 블루엘프 6,000원. 제가 이렇게 오늘 준비한 아이들을 천천히 하나씩 소개시켜드려 봤는데 어떻게 예쁘게 눈호강 하셨는지 모르겠어요. 이렇게 예쁜 다육이는 품종들이 굉장히 예쁜 아이들이 많아요. 근데 또 사라지는 아이들도 많고 좀 그런 게 아쉬운 부분들이 있지만 이렇게 제가 오늘 소개시켜드린 아이들은 한 번쯤 다육생활을 하시면서 키워보면 좋을 만한 아이들을 지금 좀 추려봤어요. 오늘도 제가 이렇게 소개시켜드린 아이들 보면서 즐겁게 힐링하시고 또 필요한 아이들 있으시면 상단에 번호로 문자 주시면 될 것 같아요. 그러면은 오늘도 즐거운 다육생활 되시고 저희 모래요정 많이 많이 사랑해주시고 구독과 좋아요도 좀 많이 눌러주세요. 그러면 저는 다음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